오늘은 과천시 창업상권 활성화센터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봅시다. 여기가 활성화센터입니다. 크게 두 가지 일을 합니다. 이름 그대로 창업 활성화, 상권 활성화를 합니다. 창업 활성화는 예비 창업가를 모집하고 창업 보육을 진행하며 빠른 성장을 위해 창업 엑셀러레이터 지원을 합니다. 상권 활성화는 과천시 상권가인 새서울 프라자, 제일쇼핑, 과천상점가, 중앙동 상점가를 비롯해 과천 일대의 소상공인들에게 상인 마케팅 교육과 상인 대학을 운영하며 1대1 찾아가는 소상공인 컨설팅 및 환경 개선 사업을 지원합니다. 사회적 가치 창출을 증명하는 오렌지나무 시스템에서 위 업무를 진행합니다. 시행, 과천시. 수행, 오렌지나무 시스템.